주세요. 이응 기역 슛, 이응 슛, 이응 한해.
마지막은 버거고. 한해 아기 새우 새우 버거.
칠십오 퍼센트.
피오! 피오!
표.
아 뭐야 이거 아니죠? 아기 상어? 새우버거? 어? 어? 어?
정답입, 정답입니다.
어? 왜?
정답입니다.
어? 왜?
여기에는 음악이 있습니다. 음악이 있어요. 음악이 있습니다. Volume up, volume up, mic up.
이제 무대 위에서는 신인이 아닌 것처럼 무대를 뜯어놔야 된다.
그렇지.
진짜 멋있었어요.
에너지를 주고 하셨습니다.
Volume up, volume up, mic up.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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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찢어버려, 찢어버려.
찢어버려, 찢어버려.
어, 지치다.
Hey, hey, hey. 대기실에선 겸손하게, 하지만 무대에선 절대 겸손하지 말아라. 가수답게 무대를 부시고 찢어버려라. 출발!
열심히 했다.
자, 뒤에서 우리 집중력 있게 바라봤던 에이티즈의 피오의 무대 어떻게 보셨습니까? 먼저 우영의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애교구나.
아, 이게 퍼포먼스구나.
네.
아, 좋습니다. 산.
저도 여기 아이솔레이션에서 약간 영감 받아가지고.
어, 어.
아이솔레이션. 아이솔레이션.
어, 우리가 모르는 전문 용어가 나옵니다. 예.